시월의 진주는 형형색색의 빛으로 물든 남강 유등에 흠뻑 빠졌습니다. 이천십사 진주 남강 유등축제가 일일 오후 진주성과 남강 일대에서 초혼 점등식을 시작으로 막이 올랐습니다. 남강 물 위와 둔치, 진주성 등지에 설치한 칠만 삼천여 개의 각종 유등이 일제히 불을 밝히면서 진주 남강 일원을 화려하게 수놓고 있습니다.
예. 저희 삼 년째 오고 있거든요. 계속 할 때마다. 아, 애기들하고 같이 유등도 보고 폭죽도 터뜨리고 가족끼리 함께 할 수 있는 이런 자리가 있어서 좋습니다. 저희 한 바퀴 더 돌아보고 유등 사진도 좀 많이 찍고 가려고요.
물, 불, 빛, 그리고 우리의 소망을 주제로 한 진주 남강 유등축제는 진주성과 남강 일원에서 오는 십이일까지 이어집니다. 올해는 특히 남강 유등축제의 모태가 된 개천예술제의 유등대회를 되살려 각급 학교, 기업, 시민 등이 참여하는 추억의 유등 띄우기 행사를 진주교 아래 남강에서 매일 재현하고 있습니다. 또 진주성 안 둘레길 일 점 이 킬로미터 안에 연인의 길, 사색의 길, 충정의 길 등 이야기길이 마련됐고, 망경동 대나무 숲에는 진주시, 안동시, 고성군의 유명탈과 탈놀이 등으로 해학과 풍자의 거리가 각각 제작돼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.